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12월 30일 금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 3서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 3서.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오늘의 본문인 요한 3서 1절에서 8절에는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2절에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이 편지의 수신자 중인 한 명인 가이오라는 인물에게 하는 것으로, 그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대한 소망으로 편지의 앞부분에 인사하는 장면입니다. 이 축복된 말씀의 대상이 바로 가이오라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라고 표현한 것으로 봐서 현재 가이오라는 사람의 영혼이 잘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영적 성장이 육체적인 건강이나 잘됨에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이오의 영혼이 잘된 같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묵상이 바로 오늘 묵상의 핵심일 것입니다. 당시에 복음을 전파하며 다니는 순회 전도자들이 있었습니다. 본문에서는 그들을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선교사님들이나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가장 가까운 사람들일 것입니다. 당시 상황으로 그 순회 전도자들을 배척하는 상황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 시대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이단들이 많아져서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도 이단인 줄 알고 배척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대접하지 않고 문전박대하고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다고 나타나 있습니다. 이 가이오는 거짓 교사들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지키며 복음대로 실천하는, 즉 사랑하는 삶을 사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이오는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칭찬을 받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3절과 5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으로 가이오가 어떤 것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가이오는 앞서 말한 것처럼 거짓 교사들이 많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복음 안에 거하면서 사랑하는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3절과 4절에 진리 안에서 행한다. 5절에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6절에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가이오가 사랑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것은 복음 전도자들을 따뜻하게 환대하고 대접하고 또 그들을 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요한 3서에서 말하고 있는 행함이라는 단어는 에르가세라는 말로 최상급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즉 복음 전도자들을 대접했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실천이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이단 순회전도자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것을 하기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이런 가이오의 소식을 통해서 형제들에 대한 사랑과 나그네들에 대한 사랑이 충만한 가이오를 보면서 기뻐하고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실한 일이라고 표현하고도 있습니다. 5절에서 말하고 있는 나그네들은 평범하게 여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선교 사역을 하는 선교사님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당시 여러 곳을 여행하면서 설교나 전도를 하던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선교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이 가이오는 8절에 이 같은 자들을 영접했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것은 단순히 숙식을 제공하고 격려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분들이 다음 목적지까지 어려움 없이 갈 수 있도록 물질을 지원하는 것을 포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왜 영접해야 하는지 두 가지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고, 두 번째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온전히 전파되기를 원해서 지원받지 않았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 즉 교회들에게 지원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돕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원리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진리 안에서 복음을 위해서 힘쓰는 자들과 동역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자를 영접하는 자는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자와 더불어 같은 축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10장 40절에서 42절에도 이와 비슷한 내용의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정리해보면 가이오는 자신의 영혼이 잘됨을 위해서 진리 안에 거했습니다. 그 진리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보이는 증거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인데 가이오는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순회전도자들, 선교사님들이나 복음을 전파하러 다니는 분들을 영접해서 대접하고 그들이 다시 이동할 때까지 그들을 도왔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분들을 돕는 것이 마땅한데 첫 번째로 믿지 않는 분들로부터 지원받지 않기 때문이고, 두 번째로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을 대접하면 복음을 전하는 자들과 동역하는 자들이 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이오처럼 자신의 영혼이 잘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랑하는 삶을 살고 그 사랑 안에서 선교사님들이나 복음 전파자들을 대접하는 그 축복된 삶이 바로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되기 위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보이는 증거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을 통해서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누리시는 귀한 포틀랜드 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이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도 내 영혼이 잘되게 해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소망하면서 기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가이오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잘되기 위해서 진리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는데 그 교훈 안에 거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만지셔서 다시 영혼이 잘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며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이 잘된 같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모든 일들이 형통해지고 강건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귀한 하나님의 언약의 원리를 기억하고 기쁨과 소망 가운데 행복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내 기도대로 응답이 되리라. 내 믿음대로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 반드시 축복하리라. 내 자녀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내 가정 안에 평안이 있으리라. 내 하는 일이 뜻대로 되리라. 하나님이 축복하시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 반드시 축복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내 기도대로 응답이 되리라. 내 믿음대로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니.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내 자녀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내 가정 안에 평안이 있으리라. 내 하는 일이 뜻대로 되리라. 하나님이 축복하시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 반드시 축복하리라. 반드시 승리하리라.